안녕하세요. Yunong 채널의 윤영입니다. <laughs> 되게 오랜만에 카메라를 <laughs> 키는데 거의 일 년 만에 키는 것 같아요. 사실 제가 일 년 동안 되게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, 아, 많은, 많은 변화? 많은 변화라기보다는 조금 큰 변화? 취업을 했습니다. <laughs> 제가 원래 그 인턴 생활을 하다가 이제 정직원으로 채용이 돼서 지금 이제 제대로 된 회사 생활을 하고 있는데, 회사도 다니면서 영상도 찍으면서 편집도 하면서 이렇게 하니까 조금, 조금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일 년 정도 휴식기를 <laughs> 갖고 돌아왔습니다. 일단은 제가 일 년 동안 영상을 촬영하지 않으면서 들었던 생각이 있어. 제가 이 채널을 하게 된 계기가 사실 저희 아빠가 indonesia에 출장을 한 이, 삼 년 가셨고, 그러면서 저도 이제 자연스럽게 indonesia라는 나라에 대해서 알게 됐고, 그리고 또 몇 번 갔었거든요. 가서 보니까 indonesia라는 나라가 너무 매력적이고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indonesia에 대한 유튜브를 한번 찍어보자. 그래서 시작을 하게 됐는데 정말 본의 아니게 되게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셔서 <laughs> 정말 신기하고 그럴 따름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문득 어, 내가 인도네시아어를 구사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인도네시아어를 이해할 수 있는 것도 아닌데 내가 과연 indonesia에 관련된 이야기들을 하면서 이런 유튜브 채널을 꾸준히 운영할 수 있을까? 뭔가 저는 그럴 자격이 없는 것처럼 생각이 든 거죠, 제 스스로가. 그래서 아, 그러면 인도네시아어를 제대로 공부를 해봐야겠다라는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근데 마침 제 친구들 중에 두 명이 인도네시아어를 공부하고 싶다는 거예요. 그래서 어? 그러면은 잘 됐다. 우리 셋이 같이 공부를 열심히 해보자! 이렇게 해가지고 indonesia 스터디를 같이 하, 하게 되었고, 올해 안에 인도네시아어를 조금이나마 구사할 수 있도록 <laughs> 목표를 잡았습니다.
걔 약간 유혹이다.
천천히 해주세요, 천천히. Pelan-pelan, 맞지?
Pelan-pelan.
Pelan-pelan.
빨, 빨리 빨리.
빨리빨리 배웠나?
걔 배웠어 배웠어.
Cepat cepat.
Cepat cepat.
아, cepat cepat, 맞아, cepat cepat.
있어.
야, 진짜 안 헤어진다.
아, 그냥 다행이다.
와.
이번엔 망했고 다음에 잡을게.
아하.
<laughs> 야, 진짜 안 헤어져.
다음에 잡을게.
<laughs>
시간 제한 없고.
오케이. 난 뒤에는 모르기 때문에 끝났어.
그다음에 시골 kampung kampung 동네 마을 고향 만나다 ber bertemu bertemu B E R T E M U.
그거 스펠링 다시.
피곤하는 짭 capek도 되고 capek도 맞아.
어, 민수 이거 어, 아, 아니 아니야. 짜백인데 발음을 짜빼로 한다 했어.
아, 짜백으로 써야 돼?
어, K가 맞는데 발음을
아 그래? 나도 나도 짜빼로 나
나 짜빼라고 하긴 했어.
짜빼로 했어.
짜빼로 썼는데.
나이가 많은.
<laughs> 얇은
아니, 나이가 많으니 왜 티피스인데?
얇 얇은 띠피스.
공부 다시 해야겠는데?
나 안 했어.
팔십사 개, 팔십사 개면.
서른아홉.
Cuti 휴가 티 I want cuti. Selamat pagi. 오늘은 어, 출근하자마자 대표님 미팅이 있는 날입니다. 원래 제가 아침에는 막 정신없이 일어나서 막 준비하고 이러느라고 카메라를 켤 생각을 못 하는데 오늘은 조금 일찍 일어나서 카메라를 켜봤어요. 아홉 시 십오 분. 그럼 저는 일을 하러 가겠습니다.